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아멘. 마리아의 성탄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리아의 이와 같은 임신에 대한 부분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함께 다뤄주고 있는데요. 마태복음에서는 요셉, 마리아 남편 요셉에 초점을 맞췄어요. 요셉이 천사의 방문을 받고 그가 꿇어 그가 가만히 내려놓고 천사가 말하지요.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마리아가 아니라 요셉에게 마리아의 잉태 사실을 요셉에게 맞추었어요. 요셉에게. 그런데 누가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마리아 그 여인에게 지금 이 모든 사실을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와 마태의 관점의 차이가, 누가는, 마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올, 하나님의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올 분이다 해서 동방박사가 와서 말하지 않습니까? 유대인으로 왕이나 유대인 왕으로 나시니까 누가 누구요? 유대인의 왕 다윗의 자손, 여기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근데 누가는 그렇지 않아요. 누가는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성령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 거기에 그는 초점이 맞춰 있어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 마리아에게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일은 시몬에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또 보여주고 있지요. 때는 여섯째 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여섯째 달, 이 여섯째 달은요, 세례 요한의 잉태 소식을 말한 이후 세례 요한의 출생을 예고합니다. 근데 그 이후, 천사가 말한 이후에 6개월이 지난 이후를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례 요한의 출생과 예수님의 출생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세례 요한의 출생이 예고된 이후에 6개월 뒤에 지금 천사가 와서 지금 마리아를 방문한 것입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의 출생 부분을 예수님의 출생과 함께 다룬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 하나는 세례 요한은요, 나이 많은 어머니에게서 납니다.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은 여인이에요. 그래서 보라, 내 친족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나이가 많은 여인이에요. 그런 여인이 임신을 했다. 이 사실은 여러분들, 그렇다면 나이가 많은 여인이 아이를 가진 것과 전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이 아이를 갖는 것과, 여러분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요, 나이가 많은 여인도 아이를 갖게 할 수가 있고 지금 처녀인 마리아도 하나님께서는 하시면 아이를 갖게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이 많은 엘리사벳의 임신도 가능케 하신 하나님께서는 처녀 마리아에게도 구주 잉태가 얼마든지 가능함을 보여주기 위하여 그래서 말합니다. 천사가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다.
그 할머니 엘리사벳도 아들을 배었다. 임신하지 못한다고 일컬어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다. 이미 6개월에 임신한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여러분들 마리아에게 또 한편으로 믿음을 주시기 위함이지요. 두 번째, 왜 세례 요한의 이 출생과 예수의 출생을 묶었는가 하면은 이사야 40장 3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이사야가 예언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나는 물로 세례를 베푸지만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뿐이다. 나는 그분의 오실 길을 지금 예비하러 왔다. 첩경케 평탄케 하러 왔다. 여러분, 이 부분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해놓았어요. 볼까요? 이사야 40장 말씀 한번 볼까요? 이사야 40장 한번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이사야 40장 3절 이하, 구약성경 1014조 이사야 40장 3절 이하. 외친 자의 소리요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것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로 누가 외친 자의 소리로 나오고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할 자로, 누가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할 자로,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여러분, 이 사역을 누가 예언을 합니까? 이 사역의 성취자가 누굽니까? 누가 이렇게 대로를 준비하러 온다라는 겁니까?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게 요한의 출생과 예수님의 출생은요 함께 가고 있는 거예요. 요한이가 예수님 오기 전에 반드시 와서 예수님 오실 길을 준비하러 올 사람이에요. 이 세 것을 예언해 놓은 대로 지금 요한이는 이와 같이 예수님보다 6개월 앞서 그는 태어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지금 누가가 지금 함께 묶어서 지금 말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이루가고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동정녀의 탄생도 말씀을 이루어서 지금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 거라는 겁니다. 요한의 출생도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동정녀의 출생도 말씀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그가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천사 가브리엘이 등장합니다. 천사 미가엘은 군 천사장으로서 하늘의 군대를 끌고 갑니다. 불말과 불병거를 끌고 다니면서 그가 하늘의 전쟁을 치른 천사 미가엘이 있어요. 천사 가브리엘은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에 보니까 지금 천사가 등장해요. 가브리엘이 지금 보내심을 받아 지금 마리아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천사들의 등장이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기 직전에 아브라함 조카 롯을 끌어낸 천사가 있습니다. 천사. 여러분, 천사를 보니까 천사가 다 남성형으로 써 있어요. 앙겔로스라는 남성형 명사에 보니까 성경에 보면 천사가 여성이 없어요. 보니까 다 남성형으로 나와 있어요. 보니까요. 성경의 천사는요, 여성이나 중성이 아니라 아기 천사로 아닙니다. 다 남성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들. 천주교에서는 아기 천사도 있고 또 예쁜 뭐 여인 천사도 있고 뭐 그런 뭐 신상들을 많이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천사는 남성으로만 단어가 표현되어 있다는 겁니다. 천사는 어떤 일을 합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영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영이에요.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 히브리서 1장 마지막 절, 신약성경 354쪽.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 신약성경 354쪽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오늘 모든 천사들은 그들의 주목적이 있어요. 섬기는 영이에요. 누구를 위해서요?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근데 타락한 천사가 있지요. 타락한 천사, 사탄. 그들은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대적을 하지요. 하나님의 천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영들이에요. 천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영들입니다. 천사가 위대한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천사 숭배 잘못된 것이지요. 천사는 하나님의 구원받을 사람들을 섬기는, 그들은 섬기는 그런 영적 존재들이에요, 여러분들. 그 존재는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천사가 찾아간 곳은 갈릴리 나사렛 동네입니다. 갈릴리 나사렛 동네. 이곳에 가서 지금 갈릴리 나사렛에서 이 부분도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지요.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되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마리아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과 정혼한 여인이고 그 여인은 처녀다. 이 두 가지가 중요해요. 다윗의 자손 요셉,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정혼한 사람이라는 거, 이게 첫 번째요. 두 번째는 바로 그가 처녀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다 중요해요. 앞에 있는 것은요, 다윗의 자손 왕의 혈통으로, 다윗의 혈통으로 반드시 메시아는 오게 됐습니다. 마리아는 요셉의 다윗의 자손 요셉과 정혼한 여인이에요. 즉 다윗의 왕의 혈통으로 오신다라는 그 메시아가 정식 약혼을 맺은 마리아를 통해서 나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그 여인은 동정녀가 됐습니다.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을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아요? 여러분, 어떻게 낳습니까? 뒤에 보면 처녀가 마리아가 아들을 낳는데 여러분 어떻게 낳는가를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여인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에게 들어가 천사가 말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은혜를 받은 자여, 은혜를 받은 자여. 30절 말씀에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자, 은혜를 받은 자여, 은혜를 입은 여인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리아가 지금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처녀의 몸으로 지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지금 그가 잉태하는 거라 사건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여인이 뭐 개인적으로 공과 높은 덕을 쌓아서 추앙받는 여인으로 그가 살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했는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리아는 평범한 여인입니다. 요셉이란 사람과 정혼을 한 평범한 여인이에요. 그 여인은요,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뿐이지요. 마리아는 평범한 여인이라는 것이에요. 성모 숭배 사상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단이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모 숭배 사상은 옳지 않아요. 이 여인은 평범한 여인입니다. 미천한 계집종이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라고 여러분들, 주의 종이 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십시오. 여종입니다, 여러분들이야. 평범한 여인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그를 높이 숭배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겁니다. 성경은 평범한 여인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히고 있다. 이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을 뿐이라 말합니다. 어떠한 시대의 위대한 인물일지라도요, 그가 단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일 뿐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위대한 왕입니까? 그러나 그는 한 번도 자신을 위대한 왕으로 말한 적이 없어요. 다윗은 오직 자신을 목동이고 자신을 이렇게 왕이 되게 하신 그 하나님만을 위대하라 높입니다. 하나님 위대한 분이시지요. 다윗은 한 번도 자신을 높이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사람은 결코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없어요. 오직 위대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이시요. 그 위대한 하나님께서는 지금 위대한 일을 지금 진행시켜 나오고 계십니다. 주의 천사는 지금 명확한 메시지를 전해요. 와서 보라, 31절 말씀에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내가 잉태할 사람은 남자요, 아이고 그 아이 이름을 예수라 하라. 뭐 성별검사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죠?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은 예수라라. 그는 어떠한 인물인가? 32절 말씀에 함께 읽겠습니다. 32절 말씀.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여러분들 큰 자가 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는 일컬어질 것이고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윗의 왕위를, 왕권을 주신데 그 왕권은요 영원한 왕권이고 그의 그 왕권을 가지고 그의 영원한 그 나라를 다스리는, 그리고 그 나라가 무궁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누구요? 한 아들을 낳는데 예수라는 그 아이를 통하여서 그 아이는 큰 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왕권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이루실 것이라고 지금 그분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34절에 마리아는요 이와 같이 소개합니다. 마리아가 자신의 생각을 그대로 드러내요. 마리아가 그 여인이 평범한 여인이라는 것을 또 증명해주고 있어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사람의 생각, 평범한 여인의 생각이 볼 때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평범한 여인이에요. 지금 그런 말씀을 천사로부터 방문을 받았는데 나는 내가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난 남자를 알지 못해요. 여러분들 평범한 여인입니다. 평범한 이와 같은 질문에 천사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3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어떻게 동정녀 처녀에게서 그런 잉태가 되어지고 알을 낳는 일이 벌어집니까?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성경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유대와 예루살렘과 땅까지로 복음을 전한다고 하신 말씀대로 지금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여러분들 성령이 임하고 두 번째 지극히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그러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고 주의 능력이 그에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덮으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보니까 동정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불가능한 일이 있습니까? 성령이 이미 임하시고 그분의 능력이 덮으면 그 상황은 바뀝니다. 불가능한 상황은 바뀝니다. 성탄 전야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24일 날 우리가 성탄 전날 성탄 전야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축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어요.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날 저는 여러분한테 하나님 주시는 선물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 선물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그분의 능력이 덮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처녀가 아이를 낳게 되죠. 아이를 갖게 되지요. 불가능한 상황들이 가능한 상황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근데 가능한 상황이 되어져요. 이게 지금 있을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근데 이 사실이 사실로 되어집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해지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처녀가 잉태하는 것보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문제는 더 쉬운 문제들이에요. 여러분, 지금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보다 우리가 지금 당한 일들은 더 쉬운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결코 불가능한 일을 갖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그 문제 때문에 왜 쩔쩔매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성령이 임하시고 주의 권능이 덮으면 여러분 상황은 바뀝니다. 불가능 가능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지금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이 너를 덮으리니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잉태되어져요. 누가는 이 부분을 사도행전에서 그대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른 내 증인이 되리라. 그냥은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은 될 수 없어요. 그냥은 안 됩니다. 그냥은 될 수 없어요. 그냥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이 임하시고 너희가 권능을 받으면 가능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이 안 바뀝니다. 사람이 사람을 통해서 바뀔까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잘 친절하게 해줘도요, 그 영혼은 잘 안 바뀌어요. 그가 총 까는 것은 잘 안 바뀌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권능이 우리를 덮으면, 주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가 권능을 받으면 가능해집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이 구원을 받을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성령이 임하고 우리에게 주의 권능을 받으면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성탄 전야에 전 여러분들에게 우리 말씀을 정리하면서 선포합니다. 성령의 임하심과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의 덮으심이 우리 이 마음에 임하기를, 우리 이 밤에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주의 오심을 여러분들 우리가 준비하는 이 밤입니다. 주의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시어서 주의 권능으로 우리를 덮으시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할 줄 믿습니다. 우리 이 밤에 이와 같은 성령 역사하시는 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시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신 말씀대로 주께서 동정녀에게서 구주가 나시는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의 영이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덮으니 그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땅의 모든 삶을 하신 하나님, 구주가 오신 전날을 우리가 주 앞에 하나님 우리가 예배로 나왔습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몸된 교회 위에 방송으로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여 오늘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주옵소서. 성령이 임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